박스 안 열한 명 모두가 얼어붙었습니다. 설마 하는 순간이었죠. 손흥민도 스스로 혀를 내밀 정도로 엄청난 득점을 보여주었습니다. 방금 끝이 난 LAFC와 세인트루이스 시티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이 멀티골을 터뜨리며 팀의 삼 대 영 완승을 이끌었습니다. 손흥민의 해트트릭은 아쉽게 터지지 않았지만 오늘도 손흥민은 충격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경기가 끝이 나도 손흥민의 그 득점은 정말 놀라웠다라고 머리에서 떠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미국 세인트루이스에 위치한 에너자이저 파크에서 펼쳐진 이천이십오 MLS 정규리그에서 LAFC는 원정팀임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손흥민은 정말 충격적인 득점 장면들을 연출했습니다. 첫 번째 득점은 전반 추가 시간, 손흥민은 하프라인 부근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선수들이 앞쪽으로 조금 나가 있는 상황이었고 손흥민을 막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공을 잡고 들어가면서 따라오는 동료가 있는지 뒤로 한번 보면서 순간 공격 전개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아무도 따라오지 못한다는 것을 확인한 순간 그대로 전진하며 박스 안까지 들어갔습니다. 모두가 안쪽으로 치고 들어오거나 부앙가에게 패스를 할 것이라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놀라운 상황이 발생합니다. 골대 왼쪽 코너로 강하게 때려차며 득점을 성공시켰는데 그 왼쪽에는 공간이 전혀 없었다는 점입니다. 세인트루이스 수비수는 손흥민이 안쪽으로 치고 들어오는 것을 예상해서 오른쪽에서 미리 길목을 막고 있었습니다. 왼쪽은 골키퍼 부르키가 코너에서 미리 자리를 잡고 있었고 손흥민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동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죠. 하지만 손흥민은 보이지 않는 그 빈틈을 정확히 노렸습니다. 골대 모서리로 강하게 꽂아넣는 슈팅이었는데 이는 지난 솔트레이크전에서 보여준 해트트릭 골들을 연상시키는 충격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사십오 분 내내 침묵하다가 유일하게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손흥민만의 특별함이죠. 그런데 두 번째 득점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후반 십오 분 페널티박스 정면에서 델가도와 함께 원투 패스를 주고받은 후 볼을 잡아 박스 안으로 파고들었는데 이때 상황을 자세히 보시면 정말 놀랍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수비수 일곱 명이 가로막고 있었고 골키퍼까지 완벽하게 자리를 잡은 상황이었습니다. 수비수들이 살짝 열어놓은 쪽은 골키퍼가 막고 있었고 양쪽으로 치고 들어오거나 패스를 못하도록 일곱 명이 모두 진을 친 그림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 모든 사이를 다 뚫고 벼락 같은 슈팅으로 골대 왼쪽 안에 집어넣어 버렸습니다. 엄청난 발목 힘으로 반대편을 정확히 노린 감아차기였는데 선수들이나 중계진, 관중들 모두 깜짝 놀랐던 순간이었습니다. 그 순간 박스 안에는 골키퍼를 포함한 세인트루이스 선수 여덟 명과 LAFC 선수 세 명, 총 열한 명이 있었는데 모두가 얼음이 되는 순간이었죠. 득점을 한 손흥민도 깜짝 놀라서 세리머니를 하면서 혀를 계속 내밀며 고개를 저으며 기뻐했습니다. 자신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죠. 소셜미디어에서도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트위터에서 MLS 공식 계정은 손흥민의 골은 필연적이다라며 감탄을 표했고, 폭스스포츠는 또 다른 경기, 또 다른 손흥민 골이라며 그의 지속적인 득점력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손흥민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미 지난 솔트레이크전에서 MLS 첫 해트트릭을 달성한 것을 포함해 연속골을 터뜨리며 상승세를 타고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오늘 멀티골로 정규리그 네 경기 연속 득점포를 가동하며 시즌 팔 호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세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인 손흥민은 MLS 여덟 경기 만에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를 달성하며 이름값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기록이죠. 새로운 리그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이런 폭발적인 활약을 보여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비록 오늘 경기에서는 해트트릭이 기록되지 않았지만 사실 아슬아슬했습니다. 후반 이십삼 분 페널티 박스 안에서 파델포드의 팔에 볼이 닿으며 LAFC가 페널티킥을 얻었는데 브이에이아르 판독 후 의도성이 없다고 판단되어 페널티킥이 취소됐거든요. 손흥민은 페널티킥이 취소된 후 주심에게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이 페널티킥이 성공했다면 손흥민의 연속 해트트릭 기록이 이어졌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자신의 존재감을 여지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정상빈의 활약이었습니다. 세인트루이스에서 뛰고 있는 정상빈은 최전방 공격수로 출전해 팀의 공격을 이끌려고 노력했지만 아쉽게도 손흥민의 활약에 가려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래도 한국 선수끼리 맞대결을 펼치는 모습 자체가 엠엘에스에서는 흔치 않은 장면이었죠. 경기 전술적인 측면에서 보면 세인트루이스는 사삼삼 포메이션으로 최전방에 하르테, 클라우스, 정상빈을 배치했고 중원은 두르킨, 로웬, 맥솔레이가 담당했습니다. 수비라인은 왈렘, 팔, 바움가르트, 파델포드였고 골문은 부르키가 지켰죠. LAFC도 같은 사삼삼 포메이션으로 맞섰는데 부앙가, 손흥민, 모란이 공격진을 구성했고 델가도, 세구라, 초이니에르가 중원을 담당했습니다. 수비진은 스몰야코프, 타파리, 포르테우스, 팔렌시아였고 골키퍼는 요리스가 나섰습니다. 전반전에는 LAFC가 강하게 몰아쳤습니다. 전반 십오 분 부앙가의 선제골로 리드를 잡은 후 팔렌시아, 델가도 등이 과감하게 슈팅을 시도하며 추가 득점을 노렸죠. 손흥민은 전반에는 상대적으로 조용했지만 동료와의 연계에 집중하며 흐름을 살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수비의 압박이 거센 편이었기 때문에 손흥민에게 그렇게 많은 공간이 허락되지 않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런 상황에서 터진 추가 시간 골이기 때문에 더욱 값진 득점이었다고 할 수 있죠. 후반전에서는 손흥민이 더욱 활발하게 움직였습니다. 후반 팔 분에는 아쉬운 순간도 있었는데 좌측에서 볼을 잡고 오른발 감아차기를 시도했지만 골대 옆으로 살짝 빗나갔습니다. 후반 십이 분에는 어시스트 기회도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우측에 있던 동료에게 볼을 찔러줬고 이것이 부앙가에게 연결되어 부앙가가 마무리했거든요. MLS 규정상 기점 역할을 한 손흥민에게 어시스트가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아쉽게 무산됐습니다. 하지만 후반 십오 분 추가골로 모든 아쉬움을 날려버렸죠.
정말 완벽한 마무리였습니다. 이번 승리로 엘에이에프씨와 세인트루이스의 플레이오프 진출 상황도 크게 달라졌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서부 컨퍼런스 육 위로 삼십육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서른네 경기 정규 시즌에서 열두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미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지었기 때문에 이제는 상위 시드 확보에 집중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반면 세인트루이스 시티는 이번 패배로 플레이오프 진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각 컨퍼런스 상위 아홉 팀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시스템에서 현재 상황으로는 치열한 경쟁을 벌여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손흥민은 시월 A매치를 위해 한국 대표팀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최근 구월 A매치에서도 멕시코와의 경기에서 환상적인 골을 넣으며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했거든요. 대표팀에서의 활약과 엠엘에스에서의 맹활약이 시너지를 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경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손흥민의 결정력입니다. 기회가 오면 절대 놓치지 않는 골 결정력, 그리고 동료들과의 호흡을 맞춰가며 팀 전체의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리더십까지 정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두 번째 골에서 보여준 그 순간 판단력과 기술력은 정말 경이로웠습니다. 수많은 선수들 사이에서도 골키퍼의 빈 공간을 정확히 노리는 시야, 그리고 그것을 완벽하게 실행하는 기술력까지, 이것이 바로 월드 클래스 선수의 모습이죠. 엠엘에스에서의 손흥민 스토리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벌써 여덟 경기에서 여덟 골 삼 어시스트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리그 전체에 임팩트를 주고 있고, 앞으로 플레이오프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